안녕 여러분, 단장 나스카입니다. 지금 말할 시간 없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이씨, 좀 말을 하고 뛰어.
네, 여러분 지금 찍는 시점은 지금 에스퍼 위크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 지금 8시 14분, 약 2시간 안에 전 지금 랄토스 몇 마리를 지금 잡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렇게 말할 시간도 없단 말이야.
아씨.
오케이, 빠르게 진행을 해보자고. 야, 정우가, 근데 그때 내가 보내준 링크 좀 읽어봤냐?
어?
아니, 그 포켓토리님 이렇게 정리된 사이트 내가 링크 한번 보내줬잖아.
그 뭐지?
읽어는 봤지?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알았어. 그러면 내가 다 용서할 수 있어. 이 퀴즈만 맞추면 너 바로 용서해줄게. 진짜.
오케이.
오케이, 문제 나간다. 이번 10월달 이벤트가 떴단 말이야. 5성 레이드 중에 이제 악시킹이 등장해. 근데 악시킹에게는 이중 약점을 받는 타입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뭘까?
몰라요. 응애.
모른다고 하지 말고 생각했어?
생각해야 돼?
생각해. 최대한 생각해봐. 타입 많잖아. 뭐 물 타입도 있고 풀 타입도 있고.
에?
피카츄도 무슨 타입이야?
전기 타입.
그지, 그지. 약간 그런 타입.
어어.
무슨 타입일까?
에스퍼?
에스퍼?
어.
나가. 넌 찍을 자격이 없다 그냥.
쉣.
넌 찍을 자격이 없어.
한 번만 살려줘.
악시킹이 페어리 타입을 받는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1화 때 보여준 가디안, 물론 남자 <laughs> 가디안, 내가 딱 만들었지.
쉣.
근데 또 문제가 있단 말이야. 가디안 한 마리가 있다고 해서 5성 레이드를 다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이 가디안을 6마리를 챙겨야 되는데 랄토스가 안 떠. <laughs> 랄토스가 안 뜨는 이제 그런 불상사가. 근데 지금 루트도 봐. 에스퍼 위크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나타나는 포켓몬이 만보돈. 만보돈. <laughs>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
죽자 그냥.
에휴, 일단 한번 걸어보면서.
오케이.
야, 루트가 끝나가는데 랄토스는 안 떴지만 여기 있는 버섯고, 이 버섯고가 별의 모래를 굉장히 많이 준다고.
오.
이제 요 친구를 이제 엑설런트로 잡으려고 이제 일단은 그래도 잡아야 되니까 이 열매 하나 먹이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고 이때쯤 싹 던지면 이제 엑설런트가 안 뜨는. 하지만 잡았죠?
이야.
이렇게 잡으면 별의 모래 500. 이게 체감이 안 날 수도 있어. 우리가 4배 이벤트 하다가 이제 갑자기 500 주는 거라 가지고. 하지만 500 주는 거면은 굉장히 만만치가 않다. 지금 쌓이는 게 별의 모래인데 랄토스가 안 뜨네?
촬영 접나?
악시킹 어떻게 잡지? 나 악시킹 잡고 빨리 빨리 5성 레이드 클리어 약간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아니, 랄토스가 있어야 내가 가디언을 키우고, 이게 내가 포켓몬고를 왜 접는지 알겠어. 별의 모래? 아, 많이 잡을 수 있어. 어차피 포켓몬만 잡으면 들어오는 게 별의 모래니까. 트레이너 레벨? 괜찮아. 이제 친구작 하면서 뭐 경험치도 이렇게 많이 수급하고 30레벨까지 어차피 키우면 포켓몬 40레벨까지 어차피 키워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레이드 돌 수 있는 스펙이 완성되니까. 근데 포켓몬고를 접는 이유 뭔지 암?
뭔데?
사탕이 안 보여. 가디안을 키우려면 별의 모래 플러스 사탕이 필요한데 사탕이 없는 거지.
그거 못 키우네.
그거를 이제 해내는 게 우리의 목표야.
그걸 해내는 게 우리 목표야. 그럼 못하네? 안 돼. 그걸 해내는 게 우리 목표라고.
쉣.
근데 랄토스가 안 나와. <laughs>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냐?
진짜 안 나오냐?
진짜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봐봐. 아니, 요, 막, 키링키, 이제 뭐, 곱등이, 이제 뭐, 솔롱, 뭐, 요가랑, 뭐, 이런 친구들은 뭐 나오는데, 정작 필요한 페어리 타입 요가랑, 이제 랄토스 그런 친구들이 안 뜨니까, 또 다음 레이드를 기약해야 되나?
뜨는 게 없네.
내가 종이신도를 놓쳤을 때 피눈물을 흘렸어. 종이신도 약점이 뭔 줄 알아? 종이신도에도 이중약점이 있어. 종이신도 약점이 불타입이란 말이야. 이중약점으로 불타입이야. 그래서 쉽게 불타입 6마리를 육성시키면 충분히 잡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내가 뭘 할 수 있지? <laughs> 내가 뭘 할 수 있지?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왜 포켓몬고를 접는지 알겠지?
그래서
혹시나 포켓몬고 나이언틱 분들이 제 영상을 볼지도 아니, 안 보겠지.
안 보겠지.
<laughs> 안 보겠지. 안 보겠지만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사탕 조금만 줄여주십시오. 진짜 사탕만 줄여줘도 이거 키울만해, 진짜.
하, 야, 떴냐?
야, 절대 안 뜬다.
그럼 뭐 어떡해?
레이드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헛방이야?
이게 꼭 필요할 때 안 뜨더라고. 아니, 구독자분들은 이제 공감할 거야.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꼭 필요한 건 안 떠. 이제 약간 나옹마 필요하면 갑자기 나옹.
네.
그래도 나옹은 괜찮아.
응.
별의 모래 많이 주니까. 근데 이제 진짜 필요하면 갑자기 찌르꼬가 뜬다거나, 이제 뭐 에스퍼 위크에서 이제 후딘 그런 건 뭐 키울만 해도 나한테 필요한 지금처럼 이제 랄토스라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떠야 되는데, 악시킹 접어야겠지? 악시킹 안 되겠지?
안 되겠는데?
그래도 어찌저찌 가디안 하나 이렇게 딱 키웠는데 빛을 못 보겠지? 그냥 관상용 뭐 그런 느낌으로 가야겠지?
그렇지, 그렇지. 컬렉션이다.
야, 진짜 여기 저 앞에 보이지? 저기까지 가면 루트 끝이다.
헐.
지가르데셀은 나왔어.
어.
지가르데셀은 나왔는데 에스퍼 위크 우리가 촬영을 8시에 했으니까 지금 이제 한 30분 다 돼가지? 보자. 30분당 랄토스 0마리. 그러면 1시간당 랄토스 0마리? 이제 에스퍼 위크 이제 한 1시간 반이면 끝나니까 2시간당 <laughs> 랄토스 0마리.
진짜 효율 개쩌네, 와.
야, 끝났다? <laughs> 모르겠다. 이젠 모르겠다, 진짜.
이거 맞냐?
에휴, 아쉬운 대로 블래키 떴는데 블래키나 잡읍시다.
오케이, 블래키.
그래도 이 귀여운 블래키 라즈 열매 하나 꼭 먹이고, 나는 excellent를 못 띄우니까 빙글빙글 돌리다가 지금 이렇게 great.
오케이.
Excellent는 아니지만 이 정도.
잡히나, 근데?
네가 그 말을 해서 안 돼.
<laughs>
잡히나가 아니야. 오, 잡히나? 오? 오, 약간 좀 방금 너의 잡히나는 약간 좀 그랬어.
Flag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의심했네.
얘 안 잡힐 것 같은데 왜 자꾸 잡히냐고 하냐, 약간 딱 그런 느낌이었달까.
아, 어. <laughs>
다시 한번 라즈 열매 먹이고.
자, 이트.
볼도 슈퍼볼로 바꾼 다음에 못하면 이렇게라도 해야 돼.
그치, 돈으로 때워야지.
돌리다가 이렇게 싹 그레이트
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해치웠나?
그런, 오케이.
와, 아, 이게 해치웠네.
그런 불길한 말 굉장히 위험해.
<laughs>
도감 등록까지 완벽하게. 그래, 랄토스는 못 잡아도 블래키 하나 챙겼다는 마음으로 루트도 <laughs> 이제 끝나가고.
바로 앞인데?
야, 이거 정작 필요한 랄토스는 안 나오니까. 야, 라이츄 나온다. 라이츄. 전기 타입 라이츄 뭐 어디서 쓰냐. 그래, EV 이런 거 좀 잡고. 그냥 EV도 안 잡히네. 아니 뭐 안 되는데?
루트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돌아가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확정 그건 놔야지.
어.
뭔지 알잖아. 그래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야, 안 잡힌다. 야, 이렇게 랄토스 하나 못 잡은 채로 그냥 루트 끝났다고? 끝났는데?
아이고.
우리가 잡은 랄토스 개수는 0마리!
연계!
네, 랄토스 0마리! 내 악시킹은? 네, 물 건너갔어요. <laughs> 네. 어떡하냐, 진짜. 10월 중순에 당장 악시킹인데. 모르겠다. 이번에도 악시킹 그냥 보내고 다른 5성 레이드 한번 기다려볼까? 그래, 차라리 그게 낫겠지?
그치.
그래, 포기하면 그냥 편해. 뭘 막 그 조급하게 자고로 포켓몬고는 천천히 마음 편하게.
이게 안 편하잖아.
말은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말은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나도 불편해. 불편한데 어쩔 수 없잖아.
에휴.
어쩔 수 없는 걸 어떡해. 이제 랄토스 나와주세요 했을 때 이제 랄토스 나왔으면, 아니 뭐 이제 나는 그냥 이제 랄토스 하면 이제 얘가 퐁 하고 뜨겠지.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나 같은 이제 평범한 트레이너는
이러다 그냥 포켓몬 접는 거 아니야?
그래도 한 말이 있는데, 세상에 레이드가 악시킹 하나뿐일까? 아니란 말이야. 세상에 레이드는 많아. 5성 레이드 어차피 악시킹 말고 다른 것도 돌아. 뭔지 알겠지?
응.